Excellency Deputy Prime Minister Nam ki thank you for your opening remarks and thank you for your leadership in forging a strong partnership between Korea and the World Bank Group. Good morning, distinguished guests, fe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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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rticipants fellow participants, and colleagues on 여러분, behalf of the World Bank Group, it is my great pleasure to welcome, to welcome you to this, the third Global, global Innovative group. 글로벌 혁신 성장포럼에 환영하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본포럼은 기획재정부와 세계은행 그룹 한국사무소가 공동 주최하는 포럼입니다. 올해 우리 포럼의 주제는 포스트 팬데믹 시대의 혁신적 성장을 위한 새로운 도전 과제입니다. 한국보다 혁신이 국가들의 포스트 코로나 시대 성장과 코로나 19 위기로부터 회복을 위해 혁신이 어떻게 도움이 될수 있을지에 대한 논의의 장을 주최할 만한 국가는 거의 없을 것이라고 봅니다 한국과의 파트너십은 혁신과 개발 를위한 기술의 역할을 중심으로 This 하고 있습 이는 통찰력 있는 선택이었으며 한국 정부에게 이 전략적 방향성을 지원해 주신 점 감사 말씀드립니다. I have to say this forum comes at 네, 본 포럼은 중요한 시기에 개최되고 있습니다. 세계는 계속해서 보건과 코로나19 팬데믹의 경제적 영향으로부터 고군분투하고 있는 중인데요. 반면 글로벌 회복이 진행 중이며 그리고 또 코로나19의 새로운 변이로 인해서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글로벌 회복이 진행 중이고 또위기 경제적 영향은 지금까지 덜 부유한 그와 그리고 사람들에게 더 편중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를 지원하는데 사람들이 덜 준비가 되어 있죠. 오늘날 7,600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절대적 빈곤으로 위기 때문에 전락하고 있는 매우 안타까운 수치입니다. 코로나는 사실, 완전히 극복되지 못하고 있는 점도 안타깝습니다. 우리 모두있 도전과제는 국가들이 우리 한 회복 으면 우리 묻어 있으면, 우리 묻어 있으면, 우리 묻하 있으면, 우리 묻어 있으면, 우리 묻어 있으면, 우리 묻어 것입니다. 여기에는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특히 서비스, 특히 관광의존도가 높은 국가들에게는 더욱 그럴 것입니다. s o need to make the r e c 력 v e r y work. We need to keep building assets 야기한다면, 그리고 다양성 i n k e d to environmental harm, to c 것 i m a t e change, and to loss of b i o 세계은행그룹은 대규모 위기 대응을 구축해 오고 있으며 개도국이 팬데믹 대응을 강화하도록 지원해 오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위기 초기부터 2021년 6월까지 세계은행그룹은 무려 1,600억 달러를 팬데믹 영향을 극복하는 데 약정했고요. 여기에는 아이디에... 무상 조, 지원 500억 이상을 양호성 조건으로 포함하 s 습니다 our book. Izang, Yangosong, Toko, Yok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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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o k o y o 이 부분은 장기적 지원도 있습니다. 이는 백신만이 아니라 백신 시스템에 관한 것이고, 도 합니다. 사회 보장만이 아니라 사회 보장 시스템에 관한 것이로 미래에도 활용할 수 있는 것이죠. 다른 충격이 되 i o n social protection, social protection, social protection, social p fire. 획득한 지식과 한계 제공하고 있는데요. 국가들은 새롭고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통해 코로나 일 기로 이야기된 빠르게 변모하는 도전과제에 대응해야 합니다. 그러나 강력한 생산성과 성장력의 동력이라는 장기적인 기회도 필요하죠. 바로 이 부분이 한국과 우리의 파트너십이 필요한 대목입니다. 한국은 여러 개도국의 경제 변혁을 위한 규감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의 전 성장에 방향 성 최근국에서 불과 몇십년 만에 최대 불국 중 하나로 자리 매김했습니다. 디지털 전환의도 d 친환경의 보건 d 있는 포용적 성장을 코로나19 시대에서 구현 l digital, d i g 한국은 이러한 g i t 니다 한국의 혁신성장의 주요 요인인 데이터 경 i t a l digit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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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국민건국보 건강 보험의단에 의해 개발 i t a l digital, 국민 건강 데이터 시스템 활용해 환자의 기저질환을 모니터링하고 맞춤형 의료를 제공하고 국가의 건강의 보험 재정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포럼이 데이터의 경제를 코스트 팬데믹 시대의 성장 동력으로 주목하는 것은 시의 적절합니다. 더 나은 삶을 위한 데이터 세계 개발 보고서 2 0 2 1에에르면면이터터유유는제제장장촉촉하하 사회 회통합지지하하지지속하한 발전을 위한 혁신적 가치 창출을 가능케 합니다. h a r i n g can boost data. Data sharing can boost data. Data sharing c a 할수 있을 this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도약은 데이터 보안과 개인 정보라는 주요 도전, 도전 과제를 수반해서 데이터는 접근 가능하여야 합니다. 데이터 독점과 불평등 심화를 이어지는 데이터 통제를 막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사이버 공격, 공격에 안전해야 합니다. Data, 소비자들과 기업들이 계속해서 새로운 데이터를 만들어내기 따라. 개인 정보가 보호될 것이란 점에 안도할 수 있어야 합 한국은 빠르게 이러한 데이터 규제 이슈에 상당한 경험을 축적하고 있으며, 이는 많은 다른 나라들에게도 관련 있는 경험이 될 것입니다. 캐나다, 선두국 문 파트너십에 대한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저는 지난달 한국을 방문했는데 처음으로 아태 지역의 세계은행 동아시아 태평양 부총재로 부임해서 방문했습니다. with high o f f i c i a 고위 관계자분을 만나 뵐수 있는 영광을 누렸고요 저는 한국과의 파트너십에 대한 강력한 우리의 결의를 재확인하으며 한국이 세계 은행 그룹을 강력하게 지원한다고 느끼려 기뻤습니다. 근데 i d a 라는최빈국 대상인데 기금을 포함해서 지원한다고 하였습니다약6 0여원 Almost sixty years ago, Korea and our International Development Association signed a fourteen million dollar loan to support a railway 천, project in Korea. Our common objective back then was to support Korea's own development. 철도 사업을 지원하였습니다. 우리 공동 목표는 당시 한국의 자체 발전을 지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후 불과 몇십년 사이 한국은 이례적인 변혁을 이어 우리 파트너십에 매우 성공적이 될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과제는 한국의 민간 부문의 혁신 경험과 공공서비스 제공 경험을 세계 은행 그룹이 지원하는 국가들의 전수인 것입니다. 우리의 공동 목표는 개도국을 지원하는 것입니다. 특히 최빈국을 지원해서 포용적이고 지속 가능한 회복과 발전으로 나아가는 새로운 길을 모색하도록 하는 것이죠. 우리의 성공적인 파트너십이 다시 한번제 회원들에게 기대하며, 한국의 파트너들과 저희 한국 사무소를 통해 긴밀히 협력하게 기대합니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유익하고 결심에는 보람이 되길 희망합니다. 네, 마무리 인사를 드리면서 감사의 말씀 또한 전합니다. 감사합니다.